안녕하세요. 뱀파이어를 꿈꾸는 jaeha의 뷰티하우스의 jaeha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핫한 부스터 엑소좀과 함께 하실 건데요. 어떻게 설명하면 엑소좀을 쉽게 설명할까? 그리고 참 다양한 영상을 하긴 했어요. 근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jaeha인 제가 쉽게 이해를 했다면 여러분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4세대 부스터도 핫한 엑소좀 함께 하겠습니다. 엑소좀이란 뭘까요? 기존의 사넬이나 싸이토케어 같은 부스터는요, 종합영양제라고 말씀드렸어요. 피부한테 줄 수 있는 종합영양제. 그럼 엑소좀은 뭘까요? 종합영양제에다가 하나, 일을 시키는 아이가 포함된 거예요. 재생. 우리 피부 세포는요, 세포와 세포끼리 대화를 한대요. 일어나 일어나, 일해야 돼, 일할 시간이야. 이렇게 신호를 보내면서 자극을 하는 거예요. 자극을 하면 스스로 재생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엑소좀이란 줄기세포니까요. 자극을 하고 있는 아이한테 종합영양제까지 있어요. 재생을 하면서 영양제까지. 너무너무 좋은 아이죠? 이 아이들은 요즘 진짜 핫한 이유가 있어요. 코로나도 우리가 마스크를 쓰잖아요. 마스크 쓰고 나서 얼굴에 없었던 성인 여드름, 트러블, 간질간질, 붉은기 고민이시죠? 저도 고민이에요. 지금 저도 화장을 했는데요. 화장을 벗기면 막 간질간질해요. 그래서 고민이에요. 스테로이드 연고를 발라볼까? 주사 한 방 맞을까? 근데 이거는 일시적인 거잖아요. 치료 목적이 아니잖아요. 엑소좀은요, 재생 기능이 있고 부스터 중 유일하게 향염, 향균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드름, 성인 여드름에도 최고예요. 트러블이 나시는 분들, 지루성 피부염, 저 같은 아토피성 피부염에도 치료가 되면서 재생이 되는 아이예요. 그러면서 좋아지라고 영양제도 주고 있어서 사넬이나 싸이토케어 같은 부스터의 기능과 리쥬란의 재생 기능이 합쳐진 아이라고 보면 돼요. 거기에다가 여름에도 향염, 향균 기능까지 있습니다. 헉, 이렇게 좋단 말이야? 그럼 지금 당장 전화로 예약하고 가야 되겠는데?
Nope.
잠깐 잠깐이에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이때까지도 기다려주셨잖아요.
엑소좀은요, 종류가 참 다양해요. 엑소좀이란 이름 하에 나오는 브랜드도 다양하고요, 업체도 다양해서 약간씩 기능이 달라요. 요즘 많이 사용하는 엑소좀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셀 엑소좀은요, 기미나 이렇게 미백, 침착된 거에 효과적이고요. ASC 플러스는요, 지루성 피부염, 아토피, 홍조, 여드름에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니치 엑소좀은요, 원래 그 재생 환자, 그러니까 화상 환자들한테 겉표면에 재생되라고 뿌렸던 줄기세포 업체에서 만든 거여서요. 재생, 모공, 여드름 후에 이렇게 새로 나는, 이렇게 다치고 나서 새로 나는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 엑소좀을 시술받기 전에 내원하는 병원에서 어떤 브랜드의 제품을 사용하는지 확인하시고 내원을 하시면요, 조금 더 나에게 내 피부 상태에 맞는 엑소좀을 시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병원마다 제품마다 주사 방법 또는 MTS 레이저 기계로 시술하는 게 다 달라요. 그러면 어떤 방법이 효과적이지? 다 효과적이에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아니에요. 어차피 우리 진피층에는요, MTS 롤러도 들어가도 진피층까지 약물이 투과가 되기 때문에 다 효과적이에요. 대신 제품마다 주사로 효과를 볼 수 있고 주사요법으로 하는 엑소좀이 있고요. 어떤 엑소좀은 롤링으로 MTS나 레이저도 할 수 있는 엑소좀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원하는 병원에서 어떤 엑소좀을 사용하는지 확인하시고 내원하시면 돼요. 여기서 꿀팁! 좀 이따가 제가 시술 받으러 간다고 했잖아요. 저는 홍조도 있고요, 약간 성인 여드름도 있어요. 그래서 MTS로 할 수 있는 엑소좀을 선택을 했고요. 이 엑소좀에다가 약간 더 재생 능력을 약간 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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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기 위해서 리쥬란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엑소좀, 리쥬란 같이 시술할 예정이에요. 저처럼 재생이랑 향균을 원하시면요, 엑소좀이랑 리쥬란을 같이 하시고요. 나는 푸석푸석해, 전반적으로 효과가 더 젊어지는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요, 사네이나 사이토케어 같은 부스터랑 엑소좀이랑 같이 시술하시면요, 효과가 더 극대화되실 거예요.
그럼 실장님, 엑소좀만 하면 효과가 떨어지나요? 아니에요. 엑소 부스터 중에서 엑소좀만으로도 해도 효과는 극대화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바쁜 직장인들이나 저처럼 시간이 없을 때는요, 한 번에 몰아서 하기 위해서 엑소좀이랑 제가 좋아하는 리쥬란을 같이 하시는 겁니다. 엑소좀에 우리가 아까 피부에 대해서만 얘기했잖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저도 두 아이 쌍둥이의 엄마예요. 아이들 낳고 나니까 머리가 막 빠지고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 낳지 않아도 요즘 코로나도 다들 힘드시니까 탈모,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탈모 오시죠. 엑소좀이요, 탈모에 좋아요. 엑소좀을 여기 두피 라인, 탈모가 심한 부위에다가 롤링 또는 주사, 레이저로 시술하시잖아요. 머리가 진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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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저 역시 이 앞머리가 이게 이마가, 아예 까야 되나? <laughs> 이마가 좀 넓은 편인데요. 이쪽에 헤어라인 쪽에 이쪽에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머리가 여기까지 길었거든요. 근데 길다 보니까 이렇게 습관적으로 많이 묶고 다녔어요. 이렇게 올백으로, 올백, 참 올드한 멘트네요. 어찌 됐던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점점 이마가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엑소좀을 한 3회에서 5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6번 맞았다. 간격은 어떻게 맞았냐면요, 오늘 맞았어요. 그리고 일주일마다 그렇게 한 달간 맞았어요. 그리고 2주 간격으로 맞고 있고요. 그러니까 4번. 아, 그러면 7번 맞았네요. 시술하시는 선생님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오시면 됩니다 하셨거든요. 맥주 효모도 먹어봤고 뭐 호르몬약 많잖아요. 근데 특히 남자분들 호르몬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아시죠? 의사들 거짓말한다. 그거 먹으면 남자 삐 그래요. 여기까지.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뭐 호르몬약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호르몬약은 좀 좋아하지 않아서 맥주 효모도 먹어봤지만 솔직히 효과도 없었고요. 샴푸도 써봤지만 솔직히 큰 효과가 없었어요. 근데 이 엑소좀 주사를 맞고 나서 지금 한 달에서 이제 두 달 접어드는데요. 이렇게 약간 잔머리들이 올라오는 걸 느끼고요. 뿌리에 힘이 좀 생기는 걸 느꼈어요. 뭐 탈모 샴푸나 뭐 그런 약들을 뭐 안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엑소좀이 여기에도 효과 있다는 거 꿀팁 드릴게요. 저는 제가 사용하고 효과 좋은 것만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뱀파이어를 꿈꾸고 동안이고 싶은 jaeha의 뷰티하우스 jaeha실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목, 이 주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봐요. 감사합니다.